<clears throat> 2025년 10월 31일 할로윈이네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희 Winchester Clan 오늘도 협곡 내전 30인 오늘도 다같이 재미있게 즐겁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가지 오늘도 재미있는 픽들이 나왔는데 일단은 1팀 대 2팀 간의 대결이고요. 1팀 <coughs> 민재, 비난양파, 윤석, 천수, 봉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봉봉님의 럭스가 상당히 기대가 되고요. 아무래도. 그리고 그에 상대하는 민재 선수의 다리우스도 정말 인상 깊고 알리스타 뭐 이런 다양한 픽들이 나왔죠. 테브 선수의 사일러스. 이 떠오르는 라이징 스타 민재 선수와 윈나트 최고 슈퍼스타 네모 선수의 만남입니다. <coughs> 초반에 아무래도 다리우스가 좀 네. 어우, 네. CS를 어떻게든 먹고 싶었던 민재 선수였던 것 같은데, 네. 네모 선수가 그냥 세게 이렇게 그냥 다리우스로 후들겨 패려고 왔어요. 그리고 bottom 라인전도 천수, 봉봉, 이 천봉 듀오가 당연히 굉장히 강하거든요. 오늘 기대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디서 그러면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느냐? 이 팀은 테브 선수랑 산들 선수인데요. 네, 테브 선수 항상 이 내전에서 정말 좋은 모습 보여주는 정글러이시고요. 그리고 산들 선수 민나트 시즌2 우승 미드 라이너, 오랜만에 협곡 내전에 돌아왔습니다. 그때 그 폼 한번 또 이뤄질 수 있을지. 개인적으로 이제 산들 선수 오리아나는 진짜 보법이 또 다르거든요. 지금 450점대 MMR mid긴 하지만 오늘 경기 결과에 따라서 좀 다르게 봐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상우 선수는 댕미 선수랑 같이 bottom을 섰습니다. 이 bottom 듀오도 당연히 뭐 MMR 격차는 좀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양 선수들, 천수 선수랑 상우 선수 둘 다 저는 진짜 정말 잘하는 원딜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bottom matchup이 당연히 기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비난양파 선수 오늘 저희 내전 처음으로 출전을 하셨는데 이 내전에 잘 적응할 수 있을지 봐야겠죠. 닉네임을 보니까 이제 비난을 하면은 잘해지는 건가요? <laughs> 약간 퍼펙트과? <laughs> 자, <clears throat> 바이게 컨트롤 이런 것도 보고 있고, 데브 선수는 재밌는 게 바이게까지는 나가진 않고 바로 이렇게 집을 갔다가 네, 위쪽으로 뜁니다. 상체 쪽으로. 네. 그리고 민재 선수가 뭐 데미지 좀 받기는 했지만 사실 이 정도면은 할만하다라고 얘기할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CS 컨트롤은 조금 당하긴 했지만 이 정도면은 네, 진짜 잘해주고 있죠. 진짜 노련한 민재 선수고요. 이러다가 또 언제 어디서 갑자기 또 나타날지 모르는 게 이 모데카이저여가지고 네. 봐야죠. 자, 알리스타. 자, 한번 싸움각을 보는데 이거는 네? 근데 더 보나요? 오, 근데 오, 맞았어요. 와, 근데 저게 살았어요. 이러면 상호 선수 네, 더 들어갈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네, 캐럭의 좋은 플레이가 나왔죠. 아무래도 라인 이렇게 마지막까지 봉구 선수가 이렇게 밀어주고 가고 있고요. 네, 정말 역시 또 이렇게 강한 플레이 보여줍니다. 방금 캐럭에 또 좋은 콤보가 나왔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순간적으로 알리스타가 터질 수밖에 없었던 그림이 나왔던 거고요. 당연히 top에서 네, 레모 선수가 좋은 CS 리드 해주고 있습니다. 라인 이게 밀어지는 라인이다 보니까 아, 이거 좀 불편하겠는데요. 이번에 레모 선수가 과감해 보여도 이렇게 라인전 디테일로 따지면 또 정말 잔인하게 또 플레이를 잘할 수 있는 선수예요. 공격성은 잘하기 때문에 나오는 거거든요. 자, 근데 싸움각 더 깊어지나요? 이거는 좀 근데 Q가 안 맞았어요. 이러면은 네, 땡기는 거, 오, 서로 네, 유착키면서 top 간에 화려했던 무빙이 나왔고요. 오, 근데 6레벨 먼저 찍었어요! 모데카이저가? 이거는 좀 엄청난 킬각이죠. 와, 이게 미는 라인이다 보니까 오히려 6레벨 먼저 찍을 수 있었던 게 크랙이었어. 이거를 제대로 한번 디테일한, 와, 두 선수의 치열한 교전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천상계급의 네, top 라인전 대결이었습니다. 좋았고요. 자, 한편 이렇게 어쨌든 위에서는 또 이런 교전이 있었던 가운데 사실 미드에서의 또 CS 격차가 은근히 살짝 벌어지고 있는 것이 좀 약간 우려가 되긴 하죠. 오리아나가 네, CS 잘 먹어주고 방금 잘해주고 있습니다. Bottom에서 어쨌든 캐럭이 또 근데 상호 선수 상대로 이렇게 캐틀이 CS 많이 리드하고 있는 것도 봐야 할 것 같고, 자, 그래서 이거 테브 선수가 좀 더 깊게 오면은 진짜 근데 이거는 내 중력포까지 연기하면서 이건 확실하게 잡아본 각을 봤고요. 네, 이거는 네, 청 선수까지는 그냥 데미지 주는 선에서 물려가라 라고 하겠죠.
근데 이거는 좀 잘 봐야 할 것 같은 게 bottom 듀오가 네, 점멸이 빠진 거다 보니까 이게 좀 네, 과투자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들어요. 조금만 참 침착하게 그냥 했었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래도 잡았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 <coughs> bottom 플 빠진 스노우볼 어쨌든 킬을 먹었는데 데브 선수가 먹었거든요. 그래서 어디까지 굴려 나갈 수 있을지는 봐야겠습니다. 결국 캐틀이랑 아펠리오스 간의 격차가 좁혀지진 않았어요. 네. 이런 것들은 또 좋은데요. 아니 산들 선수 무빙 반응하는 거, 오, 결국은 점멸을 뺐어요. 산들 선수 기가 막힌 오리아나 kiting 무빙이었죠. 네. 자, 다리우스 네모 선수 온 김에 한번, 온 김에 있다. 와, 레드 야무지게 먹었어요. <laughs> 네모 선수. 네. 자, 한번 깔고, 네. 그리고 알리스타, 자, 이거 싸움을 보나요? 투망을 맞아가지고 이쪽도 데미지 서로. 오, 서로 센데. 오오오오오오. 자, 그리고 top은 또 싸워요, 서로. 근데 딱 여기까지인 것 같고. 자, 미드 정글의 힘 같은 것도까지 고려를 했을 때는 어쨌든 서로 이제 할만한데 서로 반반 가고 있는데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속박 맞았어요. 근데 서로 진짜 엄청, 네, 아펠리오스 궁까지 쓰면서, 오, 이거 근데 이러면은, 자, 근데 속박 맞긴 했고, 오, 근데 아펠리오스 정말 세요. 상호 선수 그리고 이 플레이가 정말 좋은데요. 그래서 일단 밀어내긴 했어요. 근데 상호 선수 마나는 없습니다 이제. <coughs> 그리고 정글 이 와중에 서로 유충이랑 용 나눠 먹고 있고요. 서로 이제 위치 알고 있죠? 자, 이거는 또 어쨌든 잘 보기는 해야 하는 거는, 네. 어쨌든 뭐 돌고 돌아서 캐틀과 아펠리오스 간의 성장 격차가 좀 많이 벌어져 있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방금 딜교에서 만약에 킬이라도 뭔가 가져왔으면 아펠리오스가 따라갈 수 있는 힘은 있었겠지만 그러지 못했고, 네, 그런 거 이제 감안하더라도 방금 정말 잘 싸웠다라고 칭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상우 댕민 좋은 bottom 듀오였죠. 전반적으로 미드 그리고 top에서의 CS 격차 같은 것들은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고, 아까까지 이제 킬 따라가면서 킬 먹으면서 이제 민재 선수가 글고를 좀 앞서 나가는가 싶었는데, 네, 이번에도 다시 다리우스가 CS 잘 먹어주면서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미드에서도 계속해서 프리징 잘해주고 있는 산들 선수고요. 이런 균형들이 어디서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을지. 근데 포탑 골드 이런 것들은 좀 또 계속 여기가 뜯겨 나가고 있어가지고 네, 이런 것들 보면은 천수 봉봉 듀오. 그러니까 결국은 그거죠. MMR
그치.
높은 쪽에서 지금 리드하고 있는데, 근데 그 와중에 균형을 좀 망가뜨리는 곳이 있다면은 약간 그래도 MMR 상으로는 조금 더 낮은 에모 선수가 지금 리드를 잘하고 있어요. 물론 솔킬은 따이긴 했지만 계속해서 이런 힘의 그래프는 유지가 될 거라는 거죠. 좀 많이 맞겠는데요. 이거는 네, 많이 맞겠는데요. 오, 캐틀궁. 네, 어우, 맞을 수밖에 없고요. 체력이 둘 다 별로 없어요. 이러면은. 그래서 아펠리오스가 궁으로 체력을 회복을 했어요. <laughs> 네. 자, 바이 오는데요. 바이 오는데요. 이거 포탑 그러면 밀려 나가나요? 혹시? 근데 이거는 알고 있긴 했거든요. 자, 근데 바이 비난양파 선수 이거 근데 좀 많이 맞긴 했고요. 오, 그리고 더블 킬! 아펠리오스 더블 킬! 물론 포탑은 깨긴 했지만 그래서 이거 케이틀린 어쨌든 그래도 트리플 킬까지 먹어주면서 네, 3kill까지 먹어주면서 어쨌든 이득을 보긴 했지만 아펠리오스랑 이쪽도 어쨌든 반격을 잘하긴 했어요. 네. 자, 이거 캐틀이 먼저 깼고 사일러스가 저거 혹시 먹을 수 있나요? 점멸은 있거든요. 자, 모데 궁 까나요? 깠어요! 아, 잡혔어요! 이러면은 더 깔긴 해도 정말 잘 써 이렇게 막아보려 했지만 전 선수 네, 모데궁 들고 있는 사일은 진짜 너무하죠. 사실 솔직히 말해서 사일러스 입장에서 너희 궁 개쩐다 라고 <laughs> 할 수 있는 곳이 너무 많아요. 바이궁, 모데궁, 뭐 갈리오궁 다 야무지게 쓸 수 있어가지고 데브 선수의 활약판이 제대로 깔렸는데요. 이거 더블 킬을 먹어버렸어요. 이제 아펠리오스도 네, 방금 이렇게 잘 같이 댕민 선수랑 호흡을 맞춰주긴 했지만 어쨌든 네, 그래서 이렇게 조금이라도 따라갈 수 있는 거는 그나마 다행이긴 하죠. 상호 선수가 그리고 네, 그런 측면에서 만약에 조금이라도 CS를 먹고 회복을 하면은 이 선수도 캐리할 수 있는 선수예요. <coughs> 그래서 더욱더 천수 봉봉 이 bottom 듀오 입장에서는 더욱더 이렇게 어떻게든 리드해야 한다라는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좀 중력포 있거든요? 이거는 사실 중력포 있어가지고 네, 조금만 더 연계를 네, 침착하게 했으면 어땠을까 싶은 생각도 드는데 네, 어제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그래서 윤석 선수의 풀이 빠졌습니다.
계속해서 근데 그 아찔한 곳들 이제 약간 약점이 될 수 있는 곳들을 후벼파는 것은 블루팀이나 레드팀이나 정말 잘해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아펠리오스가 조금 이렇게 따라가는 회복은 있었다라는 것들 있습니다. 그리고 top의 차이는 사실 골드로 따지면은 큰 차이 안 나고요. 미드의 차이, 그리고 bottom의 차이, 이런 것들, 정글의 차이, 여기가 핵심이 되지 않을까 생각은 듭니다. 산들 선수 그리고 1대2 드리블 아까보다 잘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상우 선수가 이렇게 또 따라갈 수 있는 약간의 힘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여기서 무슨 일? 자, 킬이 이게 나올 수가 있었나요? 저 아니 끝까지 싸웠는데, 자 이거는 네. 와! 와! 결국은 풀을 든 다리우스가 네 이렇게 민재 선수를 꺾어냈습니다. 역시 대단한 슈퍼스타예요. 순간적으로 만약에 조금만 방심해서 안일하게 또 라인 하나 더 밀었다면 캐틀이 가로 가가지고 응징해줄 수 있었는데 이런 것들도 침착하게 오늘 네모 선수의 폼이 상당히 좋고요. 자, 오, 자자자자자자자, 우리 하나 궁까지 오게 되면 터져요! 케이틀린! 와! 망했어요! 아! 태브산들 태산입니다. 그와 말대로 기가 막힌 오리아나 사일러스의 슈퍼 콤보가 완성이 됐고 미드를 바로 깨요. 이러면은 이거는 사실 네 너무나도 완벽했죠. 태산 그 자체 였습니다. 이것 좀 이러면은 게임은 약간 좀 많이 기울 수 있겠다는 생각은 들어요. 다행인 점은 용 스택 뭐 이제 1stack인 블루팀이고 용 템포가 서로 이렇게 빠르진 않아가지고 당연히 후반 뭐 보고 그래야겠지만 후반 봤을 때 아니 그리고 아펠리오스 이렇게까지 성장을 따라가게 되면은 당연히 네 후반 갔을 때 아펠리오스도 할 얘기 많을 거고요. 나의 시대가 올 수 있나 혹시? 후반 가면은 나 이거 궁 맛있게 깔 자신 있는데 오늘 상우 선수의 아펠리오스 저 궁 활용이 좀 약간 기깔나거든요. 네, 월강포 오늘 맛있게 떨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화염포랑 같이 연결해가지고 펑펑펑 불꽃놀이. 거기에 지금 저희 지금 편린을 봤죠. 이미 사일러스랑 오리아나의 그 원복 콤보. 캐틀 살기 어려운 구도가 될 수 있어요. 캐틀은 더 잘 해야 할 겁니다. 어려운 얘기예요. 캐틀 뭐 사실 1코반에서 이렇게 좀 약간 지지부진하게 따라가지게 되면은 캐틀 입장에서는 더 이렇게 빨리 좀 5코어가 나오는 게 아닌 이상 캐틀은 오히려 중반 타이밍이 좀 애매한데. 오, 아니 공도 오 아니 상우 선수, 오 상우 선수, 오 상우 선수, 상우 선수, 와! 상우 선수 이게 무슨 일인가요?
400점대 행동이 나와버렸어요. <laughs> 심리는 이해가 되는데 상대는 당신의 전투력의 두 배가 차이나는 <laughs> 봉봉 선수 서포터거든요. 사실 무엇보다 윤석 선수의 갈리오공이 너무 좋았어요. 네, 반응을 정말 잘해줬죠. 그거는 사실. 저 이거 그리고 top에서까지 뭐 격차 한번 이거 좀 상황각을 더 봐야겠는데, 이거는 5대0 깔면서 이거 근데 어떻게 되나요? 이거 어떻게 하나요? 유착 키면서 서로 오 사일러스! 근데 오 펑! 오! 자 이거는 네, 와, 오 근데 이거 양파 선수 네 Q를 잘못해가지고 오히려 와 오리아나 궁! 그리고 자 QW 돌아오나요? 자 아니 근데 전 선수 이거 오 서로 막 숨막히는 kiting 기가 막혔고 다리우스 점멸은 없는데 아니 다리우스 근데 이걸 들어가요? Q 근데 맞춰서 회복해주고요. 와 다리우스! 아니 블루팀 오늘 패기가 우리 절대 물러서지 않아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또 이렇게 이득을 봅니다. 상우 선수 든든하죠. 우리 팀 미안미안. 근데 너희 잘하네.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ありがとう. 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케이틀린 여전히 잘 큰 것도 맞고 7700? 와 지금 정말 잘 컸거든요. 근데 그 이상으로 지금 오리아나 산들 선수 역시나 오랜만에 <laughs> 온 mid laner <coughs> 우승 출신 mid laner지만 본인이 왜 저희 Winchester Clan 협곡 내전 최초 대회 우승자였는지 그 품격을 다시 한번 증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부 선수도 진짜 요즘 보면은 내전에서 진짜 현 폰만으로 따지면 지금 그 윈체정이에요. 지금 한성 선수가 지금 현재 윈체정인데 그거 좀 봐야겠는데요 이거. 네. 자 이제 용 1분 남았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까지 지금 굉장하게 안정적으로 지금 플레이해주고 있는 산들 선수여가지고 꼼꼼해요. 그런 것들이 지금 다 연결된다는 거라서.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민재 선수가 지금 힘을 잘 못 쓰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도 진짜 대단하죠. 사실 이게 네, 네모 선수가 그동안 사실 실수도 엄청 많고 뭐 저희 뭐 개그캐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laughs> 오늘 다리우스 깡패입니다. 그야말로.
이런 것들도 이제 상대팀 선 넘을 듯 말 듯 하면서 계속해서 시선 끌어주는 것들, 우리 팀의 제2의 정글러처럼 이렇게 상대팀 레드 계속 또 사냥해주고 확인해주고 그런 모습들 좋아요. 자, 이제 용은 이제 1분 안쪽으로 남았는데 35초 남았는데요. 양파 선수랑 그리고 봉고 선수 이쪽에 대한 시야 작업들 어떻게 할 건지. 자, 댕민 선수가 그것에 먼저 작업을 이제 또 걷어주러 왔습니다. 태배 선수랑 산들 선수랑 같이. 자, 네. 그리고 이 지평선에 초점이 나와가지고 이런 것들도 참 좋아요. 아, 사일러스 이번에는 아이고, 네. 아, 먹을 수 있는 궁 야무지게 많아요 정말. 네. 전령 이런 운영도 진짜 디테일하게 좋죠. 자, 이제 전령 깔았고요. 자, 텔 타고 모데카이전 옵니다. 산들 선수는 지금 옆구리에서 한번 보고 있고요, 상황을. 자, 이거 다리우스는 텔 없어가지고 넘어올 생각 안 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서 지금 그래서 이거 다리우스 텔 없는 거 아니까 그냥 빠르게 그냥 이용 오케이, 우리는 그럼 미드 고속도로 내자 라고 지금 얘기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거 안쪽까지 확실하게 더 들어가 보나요? 네. 그러면 우리는 아타카까지 친다? 라고 얘기하는 건데, 이거 좀 재미있죠 상황이? 이거 근데 그러면은 잠시만 이거 네, 아타카 먹고 혹시? 더 간다고 이거? <laughs> 아, 아니죠. 네, 이거는 여기까지죠. 네. 모데카이저. 네. 근데 이속 있어가지고 이거는 네, 바이 근데 네, 이건 아닐 것 같아. 이거 근데 알리스타 쪽에 노리는 거 좀 애매한데요. 네. 근데 갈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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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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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발. 자, 근데 이건 혼자 빨려 들어가는 형태가 되었고요. 사일러스가 오긴 했는데 사일러스 어그로 핑퐁을 해주고 있기는 해요. 사일러스 세긴 한데 근데 맞아 죽었어요. 오리아나가! 와! 와! 대산들 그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게임. 이거 지금 모데카이저 혼자 남았는데 이거 막을 수 있나요? 알리스타가 꿈에 나오겠어요. 알리스타 댕미 선수가 나랑 놀자라고 하고 있죠. 와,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슈퍼 플레이가 나왔어요. 이게 사실 아니 네, 이거는 진짜 아니, 그러니까 사실 그 양파 선수가 여기 노리는 거 알리스타까지 애매했거든요. 근데 모데카이 갈리오가 윤석 선수가 허리를 잘 끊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빨려 들어왔던 이거 테브 선수까지 잘렸었는데 여기서 갑자기 오리아나가 와 이거 다리우스 와 <laughs> 진짜 말도 안 됩니다. 아, 첫 번째 내전부터 진짜 기가 막힌 장면들이 나왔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1팀 대 2팀 간의 경기, 와, 민낯대회 우승 출신 미드 라이너 품격을 제대로 보여주면서 2팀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GG.